네, 안녕하십니까. 정성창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, 이 스무 살 철모르는 에디슨 군이 첫 번째 창업에 나서는 이야기입니다. 네, 에디슨은 이 스물한 살 때 보스턴의 웨스턴 유니온이라는 기업에 취업을 하게 됩니다. 이 기업은요, 어, 지금으로 치자면 이 구글이라든가 페이스북과 같은 최첨단 아이티 기업이었습니다. 네, 에디슨은 이 웨스턴 유니온이라는 기업에서 직업이 뭐냐면요, 전신 기사입니다. 그러니까 이 전신기를 가지고 신호를 어, 보내고 받고 하는 그런 일을 어, 하는데요. 실력이 아주 좋은, 그, 좋아서 아주 좋은 평가를 받는 친구였습니다. 네, 에디슨은 이 웨스턴 유니온이라는 회사에서 어떤 일을 하냐면요, 어, 좀 짧게 이야기하면 주발야전, 즉 주간에는 발명을 하고 야간에는 전신 일을 합니다. 왜 야간에 그렇게 전신 일을 하냐면요, 에디슨은 야행성이었습니다. 근데 에디슨이요, 돈이 없고 가난하잖아요. 굉장히 그 당시에는 가난했거든요. 어, 취업도 이제 겨우겨우 이렇게 그 생계를 꾸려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에디슨은 발명을 할 그런 그 장소가 없었어요. 그래서 지금 어, 보시는 것 같은 이 윌리엄스 주니어 샵이라는 데 가서 발명을 합니다. 이 그 윌리엄스 주니어 샵은요, 지금 이제 우리말로 번역하면은 기계 제작소인데 지금의 메이커 스페이스라든가 창업 보육센터 같은 그런 곳이었습니다. 이 기계 제작소에서 에디슨이 발명을 할 수 있도록 뭐 재료라든가 기계 등을 제공하는데요. 근데 물론 공짜는 아니죠. 아주 저렴하게 제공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. 근데 에디슨이 발명을 하다가 어떤 뉴스를 보게 되는데요. 그 뉴스가 뭐냐면, 어, 의회에서 이 개표를 빨리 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한다는 뉴스를 접하게 됩니다. 에디슨은 이 뉴스를 보자마자 머리에 따봉, 야, 이거 내가 한번 해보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에디슨은 그 뉴스를 보고 곧바로 투자가를 찾아 나서는데요. 한 명이 나타납니다. 이 투자가는 오늘로 치면 엔젤인데요. 바로 자기가 근무하던 그 웨스턴 유니온 회사의 동료였습니다. 이 동료는 에디슨이 발명 모형을 제작하고 특허를 신청할 수 있는 비용까지 어, 지원을 합니다. 금액은 어, 당시 금액으로 한 백 달러 정도였고요. 에디슨의 한 달 월급 정도였습니다. 자, 에디슨은 그렇게 투자금을 가지고 어, 이 발명 모형을 제작을 하는데요. 어떤 기계냐면요, 전기 투표 기록기라는 기계인데요. 이게 어떤 거냐면 의원들이 어, 투표를 할 때 yes, no를 누르면 곧바로 이렇게 집계가 되는 그런 기계였습니다. 뭐 지금으로 치자면은 정말 이 선거혁명을 일으키고 투표혁명을 일으키는 그런 획기적인 기술이었죠. 에디슨은 이 모형을 제작을 하고 아주 자신감이 만만했습니다.
자, 이렇게 이제 발명 모형을 제작을 했으니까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특허를 따야겠죠? 에디슨은 이 특허를 신청하고 어, 얼마 안 있어서 특허를 받습니다. 이 특허가 에디슨 생애의 제일 첫 번째 특허였고요. 제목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전기투표 기록기였습니다. 자, 에디슨은 이 전기투표 기록기를 가지고요, 의회를 찾아가는데, 아, 이 의원들이 자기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반응이 완전히 다릅니다. 어떻게 말하냐면요, 지구상에 절대로 필요하지 않은 발명이 있다면 바로 에디슨군 자네의 발명일세. 아, 이러는 거예요. 아, 이거 이 청년 에디슨이 정말 가슴에 아주 그냥 못질 박는 그런 말을 하는데, 에디슨은 여기서 굉장한 큰 교훈을 얻습니다. 이 첫 번째 실패에서 에디슨이 얻은 교훈이 뭐냐면요, 시장 수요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했던 겁니다. 그러니까 신문의 의원들은 유권자를 위해서 아, 개표를 빨리 하겠다 이렇게 일종의 뭐라 할까요, 뻥은 쳤지만은 의원들은 실제로는 그 투표하는 과정 속에서 어, 유세 활동도 하고 또 일종의 뭐 몸싸움도 하고 이러면서 정치적 쇼를 하기를 원했던 건데, 에디슨은 그런 것을 파악하지 못했습니다. 자, 에디슨은 이렇게 첫 번째 어, 아주 정말 보기 좋게 실패를 하기는 했습니다만 어, 그 뒤에도 계속해서 이제 창업을 나서게 되는데요. 에디슨이 이 첫 번째 창업 사례가 지금 현재 우리 어, 창업을 꿈꾸는 젊은이에게 저는 몇 가지 이렇게 암시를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에디슨은 이 시장에 대한 수요, 그것이 단순히 어떤 그 서베이를 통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수요자의 행동이라든가 습관 이런 것까지 정확히 봐야 된다라는 중요한 교훈을 얻습니다. 자, 오늘 뭐 방송 이 정도로 마치고요. 또 다음 주에는 더 재미난 이야기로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